안녕하세요. 딸랑딸랑 알씨굿닷컴입니다. 오랜만에 제품 소개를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이제 지금 장마 기간이고 다음 주에도 계속 비가 온다고 하는데, 어, 작년보다는 <clears throat> 올해가 비가 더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작년에는 비가 그렇게 많이 오지 않았던 것 같은데 올해는 그래도 작년보다 좀 비가 많이 오네요. 그래도 장마 기간에는 비가 좀 내려줘야죠. 저는 솔직히 비 오는 건 좋아하는데 비 맞는 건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대부분 다 그러시나요? 음. 자, 야, 오랜만에 영상을 또 찍으니까 아, 또 어색하고 쑥스럽기도 하네요. 자, 오늘은 자, 굴삭기가 준비되어 있죠? 어떤 제품을 소개할까요? 이 박스 안에 있는데, 박스가 작죠? 어, 이 안에가 어떤 제품이 들어있는지 궁금합니다. 저도 이번에 새로 들어왔고요. 어, 이 삼육공 엘에 적용이 가능한 제품이에요. Attachment. 지금 이 여기에 뭐 니퍼, 그 다음에 바가지 큰 거, 작은 거, 그 다음에 어, 채바가지, 집게, 여기에서 추가 한 개가 이번에 또 새로 나왔습니다. 새로 나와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또 켜게 됐습니다. 자, 요즘에 지금 뭐 전체적인 뭐 여러 가지 뭐 이슈도 안 좋고, 지금 코로나도 그렇고 정말 아, 너무나 침체된 분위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솔직히 힘이 안 나네요. 힘이 안 나요. 힘이 안 나고 좀 많이 경기도 좀 살아나고 어, 알씨도 좀 많이 살아나기를 진짜 바랍니다. 진짜 바라고요. 꼭, 꼭 이게 뭐 알씨가 살아나서 매출도 당연히 중요하겠죠. 매출보다는 그래도 이렇게 예전에는 그래도 이렇게 알씨도 취미생활도 많이 하고 하셨는데 요즘엔 좀 여러 가지로 많이 어렵다 보니까 좀 호주머니 사정도 별로 안 좋고, 어, 그 다음에 꼭 호주머니 사정보다는 정신적인 여러 가지 여건들이 많이 안 좋게 지금 상황이 돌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점심시간이 조금 지났거든요. 지금 한 시에 한 시. 저도 방금 전에 식사를 마무리하고 바로 영상을 찍으려고 이렇게 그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찍으려 합니다. 아, 말이 안 나와. 빠바바바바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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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일단 이 제품 언박싱을 한번 해볼게요. 박스를 뜯어서 빵, 짠. 자, 자, 이렇게 되고요. 한번 뜯어볼게요. 짠. 자, 이 안에 포장이 돼 있죠? 뭘까요? 오, 무게가 만만치 않습니다. 전동 브레이크입니다. 전동 브레이커. 자, 진짜 진짜 무거운데요? 와, 이걸 내가 들 수 있을까요? 들 수 있겠죠? 진짜 기가 막힙니다. 원래 보통 브레이커는 보통 유압으로 이렇게 또 추가 밸브를 달아서 유압으로 작동이 되잖아요. 근데 얘는 이제 전동으로, 전동으로 쉽게 바로 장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게 장점일 수도 있고 단점일 수도 있는데, 꼭 유압 라인을 해서 유압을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전동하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유압 라인으로 되면 지금 기존에 삼 밸브가 들어있잖아요. 여기서 분명히 사 밸브로 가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어, 이 커플러를 또 장착하게 되면 오 밸브, 오 밸브에 보통 오 밸브, 육 밸브까지 또 사용을 해야 돼요. 그러면 일단 밸브를 교환을 해야 됩니다. 독일에 있는 제품들 같은 경우는 밸브를 하나씩 하나씩 추가해서 연결할 수가 있는데, 지금 독일 외에 다른 제품, 다른 제품들은 밸브가 하나하나씩 추가가 안 돼요. 그냥 일 밸브, 이 밸브, 삼 밸브, 사 밸브, 오 밸브, 육 밸브 이런 식으로 그 완성돼서 나오기 때문에 추가가 안 돼요. 그래서 이걸 장, 일반 유압으로 장착하게 되면 삼 밸브를 탈거를 하고 사 밸브, 오 밸브, 육 밸브로 바꾸셔야 되는데, 이 제품은 굳이 그렇게 장착, 그렇게 밸브를 바꾸지 않고 이렇게 전동으로 이 제품만 장착만 하게 되면 바로 사용이 가능하죠. 뜯어볼게요. 어, 묵직하네요.
진짜 거짓말 않고요. 무기예요, 무기. 이야, 진짜 제가 들어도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몇 그램 정도 나가는지 한번 봐볼게요. 이 저울이 이천 그램까지 잴 수 있거든요. 한번 재볼게요. 천팔백육십팔. 잠깐만 이걸 떼볼게요. 천팔백육십칠 그램. 천팔백육십칠 그램. 잠깐만요. 영상을 또 보여드려야 되지 않을까. 어. 자, 천팔백육십칠 그램 보이셨죠? 이 정도 나가고요. 자, 보여드릴게요. 와, 무게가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무게가 정말 어마어마해요. 한번 자로 재볼까요? 자, 이렇게 재볼게요. 그냥 끝에 이 나사까지, 이 나사까지 길이를 쟀을 때 몇 정도 나오냐면 이십오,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이십오 센티미터, 이십오 센티미터. 그 다음에 폭은 한 사십일, 이 밀리미터 정도? 사십일, 이 밀리미터 정도 나오고요. 와, 진짜 무식하네, 무식해. 이게 한 밑에까지 재면 한 팔십. 얘는 한 팔십 정도 나오네요. 팔십 정도. 와, 진짜 무식합니다, 진짜. 너무 무식합니다. 너무 무식해. 무식하단 말이 나, 좋은 말이 나쁜 말이 모르겠는데 그 정도로 진짜 튼튼하고 웬만한 건 진짜 다 깨겠는데요. 아마 이게 이 전동에서 그냥 소리만 나는 게 아니고 실제 아마 작동이 될 거예요. 작동이 되면서 될 거니까. 오, 이런 영상을 안 눌렀네요. 다시, 다시 한번 가봐야겠는데요. 잠깐만요. 자, 이렇게 재볼게요. 이렇게.
아, 오! 엄청나죠? 엄청난 괴물이 탄생했습니다. 자, 다시 센치를 재볼게요. 자, 이 폭이 한 사십일, 이 밀리미터 정도, 그 다음에 이 위에 뿔이 한 팔십 밀리미터 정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 전체 길이는, 전체 길이는 이백오십 밀리미터, 이백오십 밀리미터, 이십오 센티미터 이 정도 나오네요. 와, 진짜. 자, 또 이것도 궁금하시죠? 왜냐면 다른 제품에 접목이 되는지 안 되는지도 궁금하시니까. 밑에 홀과 그 조여진 부분 있잖아요. 정확한 센티를 재볼까요? 한 사십, 한 사십삼 밀리미터 정도, 사십삼. 그 다음에 안에 폭이, 안에 이거 폭이 삼십오, 안에가 삼십오 밀리미터 정도 나오네요. 삼십오 밀리미터 정도, 삼십오 밀리미터 정도. 여기가 한 사십삼 밀리미터 정도 나오고요. 사십삼 밀리미터. 자, 자, 이렇게 설명 드리고, 잠시 너는 나가 있고, 여기에 포함된 제품이, 자, BREAKER, 얘는 전선을 연결할 수 있는, 연결할 수 있는 전선이 들어있고요. 얘는 뭔지 아시겠죠? 자, 자, 한마디로 변속기라고 해야 되겠죠? 변속기. 얘를 작동을 해줄 수 있는 변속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플러스 마이너스 잭 연결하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모터를 연결해주는 선, 그 다음에 서보, 이 서보가 있어야 장, 작동이 가능하겠죠? 이 안에 보시면 이 횡까지 열이 날 수 있기 때문에 횡까지 작동이 되, 장착이 되어 있어요. 자, 얘 길이가 어, 대략적으로 한 팔십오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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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십, 그 다음에 폭이 폭이 삼십, 한 폭이 한 삼십육, 폭이 삼십육, 이렇게 이거 안에다가 장착을 해서 작동을 해야 되는데 공간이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러면 기존에 있는 이 안에 있는 거를 조금 그 선정리, 선 정리를 좀 하신 다음에 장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보여드린 거는 일단 이 제품을 보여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장착까지만 한번 해볼게요. 장착까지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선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 나와 있어서 빼면, 자, 이것도 스프링 작업이 돼 있어서 뭐 솔직히 장착을 해 놓으면 유압인지 전동인지 알 수 없을 것 같아요. 아, 정말 멋지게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보세요. 보이시나요? 이 정도 유격이 생깁니다. 한 십 밀리미터? 일 센티미터 정도, 일 센티미터 정도 유격으로 이렇게 땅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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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는 것 같아요. 아마 이 안에서 모터가 때리면서 돌아가게끔 그 대충 원리는 알 것 같아요. 중간중간에 블럭이 있어서 블럭이 돌아갈 때마다 땅땅땅땅 때려주는 식으로 할 것 같고요. 와, 진짜 이 정도면 못 깰 게 없겠는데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 이거 많이 연결할 수 있으면 연결해서 한번 깨는 작업도 한번 보여드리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무게가 진짜 많이 나간다는 거죠. 무게가. 자, 그러면 이 제품을 일단 제가 그 연, 오늘은 연결하지 않고 제품 소개와 굴삭기 연결하는 그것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마어마합니다. 자, 그러면 굴삭기를, 어우, 아우 허리야. 이거 잘못 들으면 허리 나가요. 자, 항상 말했다시피 알람, 리포 알람은 꼭 꼽으셔야 됩니다. 간혹 저희 그 오시는 손님들 중에서도 이거 안 꽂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잊어버리고. 그러면 배터리 수명 끝납니다. 배터리 오래 사용하고 싶으시면 꼭 리포 알람을 설정을 하셔서 수명을 오랫동안 사용하실 수 있기 바래요. 자, 조종기로 한번, 여기서 그냥 재미없겠죠? 사운드 한번 내보겠습니다. 자, 장착을 해볼게요. 이걸 탈거를 하고요. 올려주고 땅! 됐습니다. 와, 엄청나죠? 어때요? 오, 엄청난 힘이 엄청납니다. 엄청나.
라이트가? 오, 저리가. 야, 정말 감탄사가 절로 나옵니다. 절로. 이렇게 무거운 건데 얘가 들고 움직이는 게 그렇게 버겁지가 않아요. 너무 자연스럽게 움직입니다. 얘도 무겁다 생각했는데 얘 비하니까 얘는 진짜 아기네, 아기. 지금 여기에 있는 라인을 보시면 이거는 제가 그 더미로 그냥 유압 호스랑 황동이랑 해가지고 그냥 예쁘게 만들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뭐 이쪽이든 아니면 이쪽이든 한쪽을 떼어서 장착이 되면 이걸 장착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너무 허전해서 제가 유압 호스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실제 작동은 안 되고요. 오.
자, 오늘 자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전동 BREAKER, 전동 브레이커를 소개를 해드렸고요. 다음에는 얘를 여기에다가 이식하는 작업을 해서 실질 얘가 작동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왜냐면 이것도 작업하려면 이 안에 아까 그 들어있던 변속기 있죠? 그 키트 박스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고민을 해서 그 아마 중간에 충분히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거를 작동을 해서 한번 다음에는 얘가 어떻게 작동이 되는지 한번 영상을 찍어 드릴게요. 많이 궁금해 하시죠? 궁금하면 오백 원, 오백 원 주시면 제가 빨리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농담이고요. 자, 이제 앞으로 이제 초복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더위를 이겨내기 위해서 초복날 몸보신하시고 올 여름 무사히 아무 탈 없이 코로나도 잘 이겨내시고 몸이 일단 건강하셔야 됩니다. 몸이 건강하셔야 되니까 건강하시고 올 여름 잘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알씨굿닷컴 전동 BREAKER, 전동 BREAKER 소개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